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지난 금요일과 일요일에 진행된 기아와 한화의 경기에서 패배하며 사 연승을 달리던 롯데가 이 연패를 기록했습니다. 기아전에서는 그간 잘 던지던 불펜이 무너지면서 중반부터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특히 연습 경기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던 서준원과 김유영 선수까지 그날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면서 삐끗했었는데요. 이전 경기들에서도 무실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각각 확연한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먼저 서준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구가 문제였는데 연습 경기에선 두 개, 그리고 시범 경기에선 한 개의 볼넷도 허용하지 않았으나 시범 경기 들어서만 이 점 일 이닝 동안 다섯 개의 피안타를 맞았습니다. 제구는 잡히기 시작했지만 작년 최고 백오십까지도 나온 구속이 현재 백사십 초반대에 머무르다 보니 원래 정직했던 공이 더 잘 보여 피안타가 많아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올 시즌 확정적으로 보직이 정해져 있지 않은 가운데 이렇게 피안타가 많은 모습을 보인다면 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활용이 애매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유영 선수는 연습경기 사 이닝 동안 볼넷 세 개로 무실점을 하긴 했지만 굉장히 불안한 피칭을 이어갔는데요. 기아전도 볼넷은 없었지만 이 제구가 문제가 됐던 경기였습니다. 계속해서 포수의 리드에 비해 공이 스트라이크 쪽으로 형성되며 중요한 순간에 연타를 맞으며 경기를 내주게 됐습니다. 특히 삼 대 삼으로 막을 수 있는 상황에서 터커에게 투 스트라이크를 잡아놓고 확실히 빠져앉은 포수에 비해 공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형성이 되며 안타를 허용하고 이후 경기가 뒤집혔습니다. 김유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포인트로 경기를 많이 뛰게 될 선수인데 그 중요한 상황에 나올 선수가 이렇게 결정적인 공이 실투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역시 서준원 선수같이 활용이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이 두 선수가 계속해서 올 시즌 잘해오다가 한번 제대로 삐끗하며 문제점이 확실히 보였기 때문에 이걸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싶은 경기였습니다. 시범 경기에 이런 경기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한 롯데는 이 연패 기간 동안 수확을 얻었다고 볼 수 있는 점도 있습니다. 바로 김진욱 선수와 프랑코 선수인데요. 김진욱 선수는 기아전의 선발 등판에서 삼 이닝 동안 이 실점했지만 이 또한 실책으로 인해 자책점이 아니었습니다. 기아 타선을 상대로 굉장히 씩씩하게 투구를 했습니다. 볼넷이 세 개가 있었지만 이 볼넷은 이 회가 끝나고 손에 침을 바르는 행위에 대한 심판의 지적이 있고 난 후 삼 회에 두 개를 기록했었는데요. 이 스핏볼 논란으로 굉장히 세간이 뜨거웠습니다. 이후 인터뷰에 의하면 주심의 말은 투구판 위에서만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닦고 오면 전혀 문제가 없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경고를 받기 전에도 김진욱 선수는 손이 건조해서 로진 대신 자주 침을 발랐다고 하고 항상 옷에 닦고 투구를 이어나갔습니다. 솔직히 이런 습관들이 상대팀에서 트집 잡기 좋아서 일 년차, 그것도 시범 경기에서 이런 잘못된 점이 발견돼서 오히려 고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김진욱 선수는 주심의 구두 경고에 흔들린 게 아니라 그저 제구가 안 잡혔던 타이밍이랑 맞았다고 인터뷰를 하며 멘탈이 굉장히 좋다는 점을 또 한 번 보여줬습니다.
또한 이 부분은 역시 고칠 부분이라고 하며 당당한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프로에 와서 익힌 너클 커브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냈고 신인왕에 대한 포부도 밝혔는데요. 정말 인터뷰 내내 신인이 맞나 할 정도로 당당하고 말을 잘해줬는데요. 이런 씩씩함이 미래의 대투수가 될 거라는 기대를 팬들에게 안겨줬던 것 같습니다. 김진욱 선수 더 열렬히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한화전에서는 프랑코 선수가 나와서 오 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해줬는데요. 피안타가 꽤 있었지만 시즌 전 포부같이 굉장히 공격적인 피칭을 보여주며 투구수 조절에도 성공하고 사사구가 없었으며 위기 상황을 맞았을 때도 유연하게 잘 빠져나갔습니다. 시즌 전 우려와는 달리 지금까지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에서는 그렇게 장타를 많이 맞지 않는 느낌이며 역시 강점이었던 구속과 제구가 돋보이는 투구 내용이 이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프랑코에 대한 우려가 컸는데 일단 개막 직전인 지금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기대감을 키운 피칭만을 선보여줬네요. 이대로라면 스트레일리와 정말 리그 최고의 외인 원투펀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경기들이었습니다. 이 연패를 기록했지만 시범 경기여서 오히려 문제점들을 볼 수 있는 경기들이었고 또한 새로 선보이는 선수들의 활약에 대한 확신을 주는 그런 경기들이지 않나 싶네요. 앞으로 남은 엔씨와의 두 경기는 야간 경기로 치러질 예정입니다. 이 경기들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이며 진짜 시즌에 맞춰 모두가 자리를 잡은 최고의 효율을 내는 엔트리로 개막을 맞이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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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